네, 어제 밤에 들어와가지고 그 view를 잘 못 봤는데 여기 또 다 버튼식으로 돼 있어서 과연 view가 어떨지. 응? 어, 뭐지? <laughs> 뭐지? 텃, 텃밭 view? 이럴 거면 고르는 의미가 있나? 어이가 없네. <laughs> 뭐 아무튼 이렇습니다. 오, 시애틀의 아침입니다. 오늘은 미국 시애틀 여행 이틀차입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부터 본격 여행 일정일 수 있는데, 첫 번째로 가볼 곳은 이제 시애틀 여행하면은 대표적으로 떠오르는 랜드마크가 있거든요. 이제 스페이스 니들이라고 해서 가봐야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입장료가 비싸더라고요. 거의 보통 이제 스페이스 니들 입장료와 그 치훌리 가든 글래스라는 그런 패키지 상품으로 팔고 있는데 거의 한 십만 원 돈 되더라고요. 제가 여행을 하면서 웬만한 전망대 같은 데를 돈 십만 원 주고 간 적이 없어가지고. 저기 가다 보면은 스페이스 니들이 보이죠. 그렇게 높지는 않은데 또 시애틀에서 제일 높은 전망대라고 하니까 좀 고민을 해보다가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대표 랜드마크를 안 가보는 거는 또 많이 아쉬울 것 같아서 일정을 추가하게 됐습니다. 아, 아침인데도 너무 없는 거 아니야? 되게 회색도시 같은 그런, 그런 이미지. 근데 물론 날이 좋으면 진짜 좋겠지만 전 이런 날씨에 여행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긍정적으로 생각해서 언제 시애틀에 이런 날씨에 와보겠나 싶기도 하고. 여기 바로 기념품부터 나오네. Excuse me? 아, 아. Reservation?
Yep, entrance is going to be out that door to the right.
아, 아웃?
Mm-hmm.
Okay, thank you. 입장하는 곳은 따로 있구만. Hello. 이렇게 보여지는구나. 아하. 천구백육십이 년에 만들어졌나봐요. 이때도 이렇게 우산을 쓰고 입장했네. 오늘, 오늘이랑 비슷하군. 줄이 왜 이렇게 길어? 그래도 이렇게 사람 없는 도시 전경만 보다가 사람들 북적북적거리는 거 보니까 조금 뭔가 안심이 된다랄까? 나만 여기 온 게 아니구나 라는 느낌?
Hello, good morning.
Radio check.
어우, 추워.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여기가 날이 좋을 때 보면 진짜 멋있어 보이긴 하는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 Can I get one apple pie and a cafe latte? Yes.
And you can pay right there. We don't take cash. Card. And a latte.
Thank you. 저리가 저리가. 너무 추워가지고 여기 여기 카페 있더라고요, 전망대. 그래서 거기서 지금 라떼 하나랑 애플파이 하나 샀는데 이십, 이십칠 달러가 넘는 거예요. 거의 사만 원 돈. 아, 근데 맛있네. 아, 진짜 너무 비싸다. 돈 쓸 때마다 느낀다. 너무 비싸. 팁까지, 팁 한 이십 퍼센트 포함해가지고 주문한 건데 애플파이 맛있네. 솔직히 이거 전망대에 돈 십만 원 준다는 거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좀 돈이 아까운 것 같긴 한데, 제가 다른 여행하면서 이런 전망대에 다니면서 보통 한 이만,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줬거든요. 비싸봤자 진짜 어, 삼만 원 넘었던 것 같아요. 여기는 미국 여행을 이렇게 호락호락하게 봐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아, 이렇게 해서 바로 기념품으로 오는구나. 한번 둘러볼까, 기념품을. 일단은 저는 보통 magnet을 구입을 하기 때문에 어, 시애틀에 왔으면 뭐 기념으로 사면 좋을 것들은 있는데 이걸 어디다 쓸까라고 생각하면 또 일단 기본적으로 뭐 티, 굿즈, 텀블러 같은 것들도 많고. 이거 뭐야? 십오 달러 정도 하네요. 티, 반팔티는 십오 달러 정도 하고, 뭐야 이거 왜 또 이십사 달러야? 후드티는 사십 달러. 아직 그 그렇게 구미를 당기는 magnet은 보이지 않아서 여행하면서 좀 둘러보다가 없으면 막판에 여기 와서 다시 사야겠네요. 다음은 그 패키지에 있던 여기 근처에 있는데 이제 유, 유리공예로 만들어진 전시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기도 보통 스페이스 니들 오면은 필수로 같이 들리는 코스라고 해서 그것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한 명칭은 Chihuly Garden and Glass라고 하네요. 여기도 굿즈샵이 먼저 보이는데 입장. Excuse me?
You going? Yeah, tickets look good.
Reservation?
You'll scan it down the black hallway down there, and if you need a
Okay, thank you.
하나하나 다 유리로 만든 거구나. 아, 여기가 거기구나. 그러니까 여기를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이런 유튜브나 블로그에서. 이게 이렇게 천장으로 보면은 이렇게 단풍잎처럼 보이는데 여기서 딱 그 스페이스 니들이랑 이렇게 같이 보면 되게 멋있죠. 일부러 의도한 건지는 모르겠는데 view가 아주 흐린 게 좀 아쉽지만 맑은 날씨에 봤으면 아, 이게 아, 이런 또 장관을 이루는구나 싶은 생각이 좀 드네요. 어, 밖에서는 유리공예 하는 걸 직접 볼 수 있구나.
This thing called a punty. What we have to do here, we have to stick this to the bottom of his piece. But if it sticks too well, like if it's too hot, it's gonna break a hole in the bottom of his piece and turn it into a planter. It's still hot enough that it's tacky, so he can stick it right there on center, just like that, bullseye. And then hold your breath. Keep holding it. Hey, there we go. Nice, just like that. <laughs> Okay, never mind. <laughs> He's actually just gonna open it up and then puff it. <laughs> Okay, we'll see. Okay, well, I think that's it, everyone. What do you think? Beautiful piece. <laughs>
아, 일단 오전 일정 좀 다 둘러봤고 지금 제가 아까 그 스페이스 니들에서 먹었던 커피와 애플파이 말고는 아직 먹은 게 없어가지고 저희 길 건너에 맥도날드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미국에서의 현지 맥도날드 한번 먹어볼 생각입니다. 무서워, 너무 비싸서. 제가 쿼터 파운드 치즈 버거 세트 시켰거든요. 십삼, 십삼 점 팔사 달러? 한 만 구천 원 정도? 싼 가격은 아니죠. 근데 미국 여행이 처음이다 보니까 이 팁 문화잖아요, 이 나라는. 그래서 그거를 좀 공부를 하고 가야겠다 했는데 이런 프랜차이즈 뭐 맥도날드나 스타벅스, 그러니까 키오스크로 제가 주문하는 것들 같은 경우에는 뭐 그 키오스크 상에 이제 서비스 차지로 해서 팁을 줄 수 있는 메뉴가 있긴 한데 뭐 필수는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시, 시애틀 자체가 그 임금이, 최저 임금이 워낙 높아가지고 팁을 이 키오스크 같은 데에서 굳이 안 줘도 뭐 이상할 게 아닌 뭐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이제 그 서브를 받는 그런 식당에서는 팁을 줘야 되긴 하지만 제가 여행하면서 그런 식당을 갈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미국 현지에서 먹는 햄버거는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 뭐 한국이랑 크게 별반 다를 건 없는데 뭐 햄버거는 맛있네요. 햄버거는. 시애틀 시내 여행이 그렇게 막 넓지가 않아서 되게 단기간에 둘러보기에 딱 괜찮은 정도의 여행지라고 해서 저도 시애틀 일정 한 삼 박 삼 박 사 일 정도 짰거든요. 그래서 그 삼 박 사 일 정도 이렇게 둘러보기엔 나쁘지 않다. 이제 지금 가볼 곳은 파이크 플레이스라는 마켓입니다. 어제 밤에 잠깐 갔던 곳이긴 한데 그 낮에 갔을 때 굉장히 볼거리, 먹거리가 많다고 해서 그쪽으로 가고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시애틀에서 굉장히 오래된 시장으로 알고 있고, 무엇보다 거기는 스타벅스 일 호점이 있어서 여러모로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날은 좀 춥지만 역시 비만 안 와도 충분히 다닐 만한 여행이다.
When G D's in the house, Supermash. When G D's in the house, guess who's back? It's your boy G D. Now I got the power, the power, power, up, power, power, the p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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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Okay, 잘 퍼다, 샬라 샬라 하다가 shut up, pump up the power, 나 자유로워, yap, yap. Do not waste your time, yeah, it's gotta be me. Prove 'em all wrong, I got all the receipts, I got
저희가 스타벅스 줄인가 봐요. 일단은 급한 거 먼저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얼른 줄을 서겠습니다.
Take a lip 관중에 to my goal. 이 세대 한정품 이 세기의 완성품. Like a dragonfly, 누울 자리 끌어가면 boom. Hi, hey, how you doing? Mama name is got a call. G to the D O, I heard you got the straight flush. I heard you got the straight flush. Forever, royal. I don't give a shit. 누딱 동기 부없이 권력고 남용 먹고 환영 천재지변 불가항력. Way too strong, I got that. Now I got the power, the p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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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pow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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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yeah. 잘 보다 샬라 샬라 하다가 shut up, pump up the power, 나 자유로워, yup, yup. Do not waste your time, yeah, it's gotta be me. Prove 'em all wrong, I got all the receipts, I got the power, the power.
아, 좋구만.
I don't drink coffee, I take tea, my beer. I like my toast done on one side. You can hear it in my accent when I talk.
아, 분위기 너무 좋다. 커피도 맛있고
Englishman in New York.
미국 느낌 물씬 나고.
Avenue, a walking cane here at my side.
이거는 그냥 flea market 같은 건가 봐요.
I take it everywhere I want. I'm an Englishman in New York. Oh, I'm an alien. I'm a legal alien. I'm an Englishman in New York. Oh, I'm an alien. I'm a legal alien. I'm an Englishman in New York. Manners maketh man, as someone said. He's the hero of the day. It takes a man to suffer ignorance and smile. Be yourself no matter what they say. Oh, I'm an alien. I'm a legal alien. I'm an Englishman in New York. Oh, I'm an alien. I'm a legal alien. I'm an Englishman in New York. Modesty, propriety can lead to notoriety. You could end up as the only one. Gentleness, sobriety are rare in this society. At night, a candle's brighter than the sun.
아빠 뒤에 모자 빼.
아, 멋있다. 저기구나. Waiting 있을까 설마? 아이바 피시바라는 곳입니다. 유튜브나 블로그 보다가 추천받아가지고 온 집이어가지고. Um, hello.
What can I help you with?
Uh,
You want the Wolf Anchor?
uh, cup size and white.
Okay. Six dollars and thirty-five cents.
음.
There you are. Would you like a receipt?
Oh, that's okay. 처음 먹어보는 clam chowder입니다. 음, 음, 맛있네요. 뭔가 살짝 onion 크림 수프 느낌? 이게 제일 작은 컵 사이즈거든요. 이거 하나 먹어도 충분하겠는데? 이 뭔가 좀 추운 날이잖아요. 겨울이라서. 내 몸 녹이기에 딱 좋은. 맛있다. 이제 제법 버스 몇 번 타가지고 대충 감은 왔어. 어떻게 타야지, 좀 어디서 타야지 좀 괜찮게 타는지. 제가 아직 시애틀 얼마 안 돼가지고 잘 모를 수도 있는데 그 오르카 카드를 충전을 어제 하루권 했고 오늘은 그냥 근처 지하철 와가지고 이십 달러 충전했거든요. 근데 그 충전하는 데가 많지가 않아가지고 굳이 지하철역까지 걸어갔어야 했다. 뭐 다른 방법도 있긴 한데 그거를 좀 미리 알아왔더라면 좋지 않았을까.
완전 local인데? 좀 무서운데? 이렇게 가는 게 맞는 거겠지? 근데 진짜 이렇게 한적한 동네에서 갑자기 마트가 나올 분위기는 아닌데, 어, 저건가? 빨간 간판? 좋은 것 같다. 입장. 이 에코백을 많이 산다고 하더라고요. 확실히 어제 H마트에 비해서는 가격이 착하군. 샐러드를 하나 살까? Noodles? 비빔국수? Korean style 비빔국수 있어. 이게 uh, Can I have chopstick?
Uh, we have these guys right here.
아, yes. Thanks. Thank you.
Would you like your receipt?
That's okay. Thank you.